안녕하세요. 저는 천년의 환생 세계의 달에서 혜인 역할을 맡은 맥심 모델 전지은입니다.
숙원 역을 맡은 맥심 모델 김갑주입니다.
승아 역을 맡은 맥심 모델 김나정입니다. 천년의 환생의 두 번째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전작에서 저주를 풀어낸 하동훈의 앞에 새로운 운명이 찾아오게 됩니다. 세계의 달이 뜨는 그날 바람국 제사 대왕 하두호의 후궁이었던 저희가 천년의 시간을 넘어 현대로 오게 되는데, 이번에는 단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주어졌어요. 사진작가로 환생한 전하와 저희 세 명의 후궁들의 특별한 만남이 시작됩니다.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세 후궁들이 전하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한 이야기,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고 싶어요.
여러분들의 선택으로 만들어가는 천년의 환생 세계의 달,
많은
많은 관심과 기대
많은 관심과 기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막내 숙원은 자유분방하고 호기심 많은 캐릭터예요. 궁에서는 항상 규칙에 묶여 있지만 현대에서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이는데요. 스마트폰 게임은 기본이고 심지어 전화와 피씨방 데이트까지 이끌어내는 엉뚱한 매력의 소유자입니다.
후궁 혜인은 풍만한 몸매만큼이나 넘치는 매력의 소유자예요. 겉보기엔 관능적이지만 사실 가장 수줍음 많은 순수한 면도 있어서 전하를 대할 때도 조금 특별한 방법으로 다가가요.
귀인 승아는 바람국에서 가장 지조 높은 후궁으로 알려져 있어요. 처음에는 부끄러움이 많고 철벽 왕이며 보수적인 모습을 보이지만 점점 마음을 열고 술만 마시면 숨겨둔 본 모습이 드러나는데요. 전하에 대한 순수한 사랑을 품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세 명의 후궁들이 각자 다른 매력으로 현대 전하를 사로잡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 지켜봐 주세요.
다 같이 식탁에 앉아서 밥 먹는 씬이 있었거든요. 그때 웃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진짜로 웃음이 빵 터져서 그게 기억에 제일 많이 남아요. 사실 처음 대본 받고 나서는 그 상황을 잘 살릴 수 있을지 의문이 많았는데 분위기가 <laughs> 너무 좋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끌어갈 수 있었어요. 그때 생각하면 <laughs> 아직도 웃음이 나오네요.
초반에 동훈을 알아보고 난 뒤에 세 명이서 전하 하는 장면이 있어요. 대본 리딩 때 같이 처음으로 연습했던 장면이었거든요. 아, 사실 평소에는 전하라는 말을 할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너무 어색하고 부끄러워가지고 다들 같이 빵 터져서 웃음을 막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나중에 촬영 다 끝나가니까 전하라는 말이 입에 완전 붙어가지고 이제는 전하라는 말을 쓸 일이 없어가지고 아쉽기도 해요.
저는 전하랑 단둘이 데이트한 장면이 기억에 남아요. 평소에 승아는 보수적이고 부끄러워하는 모습이 많아서 다른 씬에서는 줄곧 그런 표현으로 연기를 했는데 술에 취해서 굉장히 솔직하게 하동훈에게 마음을 표현하는 장면이 다른 연기를 시도해본 느낌이라서 굉장히 색다르고 재밌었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저는 피씨방 씬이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피씨방 촬영이 제 기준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초반에 촬영하게 돼서 긴장을 너무 많이 한 거예요. 제가 너무 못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마음에 죄송해서 눈물이 줄줄 났었답니다. 스태프분들이나 또 저의 전화가 많이 오고 오고 해줘서 은근 기분이 좋은 날이기도 했어요.
제가 채찍을 휘두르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뭐 냅다 때리면 되고 약간 재밌겠다 생각했는데 막상 촬영이 진행하다 보니까 때리는 것도 잘 못 때리겠고 그 대사 치는 것도 잘 안 되더라고요. 다른 경험이긴 했는데 애를 너무 먹어가지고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저는 수건회인과 함께 삼총사 첫 촬영한 날이 되게 의미가 있었어요. 처음 호흡을 맞춰보는 씬이었고 그것도 야외에서 변수가 많은 상황이었는데 캄캄한 밤인데도 또 사람들이 정말 많이 지나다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긴장도 진짜 많이 했지만 정말 정말 재밌었어요. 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연기를 하는 경험이 저희 다 거의 다 없다 보니까 첫 씬을 촬영했던 때가 엄청 추억처럼 아련하게 남아있습니다.
아유, 케미는 말할 것도 없었죠. 언니들이 저를 너무 귀여워해주고 서로 입이 닳도록 이쁘다라는 말밖에 안 한 것 같아요. 스태프분들도 저희 많이 챙겨주시고 불편한 거 하나 없이 정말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그 출연진들 포함해서 모든 스태프분들까지 전부 긴 촬영 시간 내내 가족같이 따뜻하게 배려해 주시더라고요.
다들 연기를 처음 도전해보는 거라서 아무래도 감독님이랑 조감독님 그리고 스태프분들께서 처음에 지도를 굉장히 많이 해주셨는데 정말 막막하고 정말 부족한 모습이 많았음에도 함께 잘 만들어간 느낌이라 너무 뿌듯하고요. 어, 과정을 돌이켜 생각해보니 정말 감사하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연기했던 수관이라는 친구의 성격은 저와 너무 닮은 부분이 많아서 김갑주 그 자체라고 봐도 무방한 것 같아요. 하지만 중요한 순간에서 아주 여우 같은 <laughs> 모습들이 많이 나오니까 기대해주세요.
세 명의 캐릭터가 각자 다른 매력이 있어서 매력을 보는 재미 포인트도 있을 거고 초반과 후반의 성격들을 비교해서 보는 재미도 있을 거예요. 바다에서 찍은 수영복 씬도 기대해 주시고요.
세 캐릭터 성격이 정말 다르고 연기나 씬들도 재미있게 다양하게 녹아있어서 각기 다른 반전 엔딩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저희 과감한 모습이 담긴 씬, 특히 바다에서 수영복 입고 셋이 발리볼하는 씬 등 정말 재미있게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대본이 많은 연기는 처음 접해보는 거라 많이 어색하고 오글거릴 수 있지만 저랑 함께한 언니들과 스태프 한 분 한 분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한 작품이니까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사랑해요.
첫 연기라 부족할 수도 있지만 함께 즐겁고 열심히 찍어봤으니까요. 재밌게 게임 즐겨주세요.
맥심 모델 수건, 혜인, 그리고 저 승아. 저희 세 명의 각기 다른 특징을 담아서 정말 열심히 촬영한 게임입니다. 연기에 도전한 새로운 모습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정말 정말 재미있을 거니까요. 많은 기대와 플레이 부탁드립니다.